플러스미피부과와 함께하는 피부 건강정보입니다. 술은 마시면 마실수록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얼굴을 빨갛게 만들어 홍조를 악화시킵니다. 또 콜라겐 양을 감소시켜 탄력 저하는 물론 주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술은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에 영향을 줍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비쓰리, 비타민 C는 피부에 꼭 필요한 항산화제 중 하나이며 새로운 세포를 생성할 수 있도록 신호를 전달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콜라겐 합성에도 관여하며 피지 분비량을 일정 수준 이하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하지만 알코올 섭취량이 많아지면 비타민이 빨리 소진되고 콜라겐 양 감소, 탄력 저하, 피지 분비량 증가 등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외에도 알코올은 대사 과정을 통해 아세트알데하이드로 변성되는데요. 이는 혈관에 작용해 계속 혈관을 늘어난 상태로 유지하게 합니다. 때문에 얼굴이 붉어지고 조직을 붓게 만드는데 이런 상태가 계속 반복되면 안면 홍조가 악화되고 모세혈관 확장증 유발, 피부톤 저하 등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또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해 체내 수분을 계속해서 체외로 배출하게 합니다. 따라서 술을 마실 때 적절히 수분을 보충하지 않으면 탈수 상태가 지속돼 피부 수분 함유량이 부족해 잔주름이 늘어나고 피부 광택이 소실됩니다. 피부 건조증은 가려움증을 악화시켜 기존 피부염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고 피부 장벽까지 무너뜨려 피부 면역 체계가 제대로 일할 수 있는 환경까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 놓이게 되면 피부 감염증이 더 흔히 발생할 수 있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피부암 발생 가능성까지 증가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술을 좋아하신다면 건강에 큰 해를 가하지 않을 만큼만 섭취해야 피부에도 별다른 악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을 꼭 기억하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러스미피부과와 함께하는 피부 건강정보 도움말의 플러스미피부과 박준수 원장님이었습니다.